안녕? 나는 구월에 루밍짱이야. 넌 지금 학교에 잘 다니고 있니? 응? 구독? 좋아요? <laughs> 아, 근데 제가 생각해보니까 오늘은 좀 빠르게 게임에 들어가야 되긴 하거든요. 제가 내일 일곱 시에 일어나요. 그래서 학교에 가기 때문에 늦어도 한 시 반에는 방송을 해야 돼서 아마 내일, 아, 당연히 가죠. 저 학교 맨날 가거든.
난 목금 공강인데.
이게 진짜 개승리자예요.
내가 이겼다.
추석 연휴를 제가 생각을 안 하고 목요일날 수업을 두 개를 넣어놔가지고 아, 추석 연휴를 좀 생각하고 짰어야 됐어요, 애초에.
내가 이겼다.
참 감사합니다.
어차피 결석 찬스 사 번 남았는데 컨왕하고 내일 쉬시죠.
고민되네.
일곱 시까지 방송하고 학교 가서 주무세요.
아, 근데 진짜로 생각해보니까 그러네요. 걔 묘수인데?
솔직히 내일 학교 가도 애들 반 정도밖에 안 옴.
아, 그건 오바다. 그건 오바예요. 다 온다니까. 선배!
팩트, 내일 오전 수업은 일 번 결석해도 봐주는 각각 교수님이다.
아, 선배. 아, 이러면 어떡해. 고민되네. 저번 학기에도 오후 수업이 없어가지고 오전 수업을 다 빠진 거거든요? 근데 내일은 오후 수업이 있어가지고 그거는 가야 된단 말이야. 그러니까 귀찮아서라도 오전 수업에 가야 되지 않을까?
녹음기 켜두고 자면 수업도 들음 개이득 디귿.
수업을 녹음기가 듣지 내가 듣는 게 아니잖아. 난 알아. 녹음을 제가 일 학년 때 이후로 안 하는 이유? 절대 안 들어. 미쳐도 안 들어 진짜.
열심히 강의 준비해서 오셨는데 루밍님은 듣기 싫은데 억지로 가는 거라고요? 실망입니다.
아니 근데 교수님도 사실 쉬고 싶으시지 않으셨을까요? 나는, 나는 쉬고 싶은데? 아, 뭐 사과드릴게요 교수님. 아니 근데 난 교수님 너무 좋아. 왜냐면 제 최애 교수님이시거든요. 아 근데 솔직히 이게 제가 열 명 듣는 강의면 당연히 빠질 수 없으니까 가, 갈 텐데, 근데 솔직히 말해서 막 엄청 대강이거든? 엄청 많이 듣거든요? 나 하나쯤이야? 나 하나 있든 없든 똑같은 거 아닌가요?
루밍 방송도 열 명짜리 방송 아니고 대방송이니까 여러분 하나쯤 야벽 언팔 하셔도 티 안 납니다.
아니에요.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저는 님들 한 분 없으면 안 돼. 어? 내 말 들어줘. 내 말 좀 들어줘. 님들 없, 없는 거 다 알아.
어설프게 공부하느니 그 시간에 컨닝하는 방법을 공부하는 게 점수 올리는데 좋다.
어? 누가 없어졌다가 게임 끝나고 들어오고 그거 다 안다고. 어? 아, 저 바람이거든. 저 기억당하고 싶어요.
루밍아 시월 루밍이가 어떻게 해주겠지.
천원 감사합니다. 아, 솔직히 시월도 중요하지 않고 성적표 나올 때 내가 중요한 거 아니야? 그건, 그거는 맞잖아.
아니, 내일 안 가는 건 좀 그런데. 가긴 가야지. <laughs> 아, 혹시 모르니까 그럼 써놓을게. 영상편지 비지엠. 안녕? 나는 구월에 루밍짱이야. 넌 지금 학교에 잘 다니고 있니? 나는 내일 아침 수업이 너무 가기 싫어서 빠질까 생각하고 있어. 빠져도 너가 알아서 잘 해줄 거지? 믿는다. 화이팅! 성적은 학고 절대 안 되고 에이플은 받을 거지? 아, 에이플 욕심이고 에이 제로만 받자. 화이팅! 됐어요, 됐어요. 어, 이 정도 했으면 됐지. 알아서 해주겠지. 시월이나 십일월이나 그때 뭐 해주겠지.
드디어 정신이 나갔구나.
아, 왜? 왜요? 내가 뭐 하루는 안 가도 된다 그랬잖아, 님들이. 내가 나한테 뭐라 그래? 일 점 육육육육육육 일 점 육육육육육육이라고? 유튜브 유튜브 구독 기다려요. 구독 해주세요. <laughs>